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이번 영상은 무라타 전고체 배터리 양산을 기점으로 전기차 적용 가능성 및 초소형 배터리 시장 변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은 배터리를 생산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기술인 극판 기술 중에 양극재를 믹싱하고 코팅하는 기술을 보여주는 영상입니다. 사실 이 극판을 만드는 기술이 현재 배터리 제조에서 가장 중요한 기술입니다. 배터리 유형 중에 원형 각형 파우치에 대한 여러가지 기술 경쟁을 하고 있지만 사실 배터리의 핵심 기술은 극판 기술이고, 이 극판 기술에서 소재를 믹싱, 각종 소재를 슬러리로 만들어서 코팅을 하면 거의 배터리의 특성은 완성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최근 배터리 원가를 낮추기 위한 경쟁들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 상황에서 가장 핵심적인 극판 기술에서 영상에서 보듯이 코팅 폭이 600mm 정도 되는 폭입니다. 근데 최신 공장에서는 600을 두 배로 늘린 1200으로 늘리는 생산성 향상 기술이 현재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술을 안정적으로 생산하는 기업과 기존의 600 폭으로 생산하는 기업과는 큰 생산성의 차이가 나고, 여기에서 기업 간의 영업이익 차이가 발생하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설비도 커져야 하고, 이 커진 설비에서 동일한 품질 산포를 가지도록 제조기술이 안정화되어야 됩니다. 자, 영상은 테슬라 배터리 생산 영상입니다. 원형 배터리를 가지고 만드는 공정들을 보여줍니다. 이 영상에서 가장 강조되는 부분은 속도입니다. 상당히 빠른 속도로 대량으로 생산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배터리는 극판 광폭 기술과 같이 대면적으로 극판을 만들고 그 다음 생산 속도를 빠르게 해야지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배터리 팩 원가를 맞출 수가 있고, 이것을 만족하는 기업만이 영업이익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현재 모든 전기차 기업들, 배터리 기업들은 영업이익 극대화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고, 1%만 코스트 절감이 가능해도 커지고 있는 매출 대비 영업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5월 2일 니케이 신문에 무라타가 올해 가을까지 전고체 배터리 양산이 가능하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 전략은 스마트폰 배터리 판매를 중단하고 웨어러블 배터리 시장으로 전념한다는 배터리 전략을 수립한 것입니다.
무라타는 MLCC 전문 기업으로 알려져 있지만 2017년 소니 배터리를 인수한 이후 리튬이온 배터리 기술과 MLCC 생산에 사용되는 laminating 기술을 결합하여 전고체 생산 기술을 완성하였습니다. 2022년 3월 상반기에 소량 생산을 시작하고 하반기에는 생산을 확대하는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한 달에 10만 개의 배터리를 생산할 계획입니다. 먼저 일본의 히다치가 올 3월에 전고체 배터리를 먼저 발표를 했습니다. 무라타는 전해질로 산화물을 사용합니다. 경쟁되는 고체 전해질은 황화물 전해질입니다. 현재로는 황화물이 더 유망하지만 고출력이 필요한 전기차의 전고체 적용은 시기상조이므로 현재로는 유독가스를 생성하지 않는 산화물 전해질이 웨어러블에 적용하는 데는 더 유리한 소재입니다. MLCC 부품과 같이 배터리를 회로 기판에 설치할 수 있고 설치 공간이 크지 않기 때문에 디자이너가 배터리를 삽입하는데 더 많은 자유를 줄 수 있습니다. 무라타의 전고체 배터리로 인해서 가능하지 않던 웨어러블 기기가 향후 양산이 가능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무라타의 이런 배터리 전략은 최근 스마트폰 배터리 생산으로는 이익을 낼 수가 없고 향후 소형 배터리 시장에서는 전동공구 및 웨어러블 시장의 전망이 좋기 때문에 이런 방향으로 배터리 생산 전략을 바꾼 것으로 봅니다. 무라타에서 개발한 것은 웨어러블용 전고체 배터리입니다. 크기가 작다는 것인데 전기차에 적용되기 위해서는 솔리드 파워 정도 되는 크기로 제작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컴턴스케이프도 전기차 적용을 위해서 큰 사이즈의 샘플을 제시하였습니다. 무라타는 MLCC 전문 기업인데 MLCC 크기는 쌀 크기보다 훨씬 작은 크기도 제작이 가능한 부품입니다. 전고체 배터리는 이거보다는 좀 더 큰 사이즈입니다. MLCC의 기술을 전고체 기술과 결합하였다고 하는데 MLCC 구조를 보면 기본적으로 capacitor 부품으로 배터리에 비해서는 아주 순간적으로 전류를 보관하게 됩니다. 그래서 배터리의 기능과 아주 유사하고 구조로 보면 거의 동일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작 방식도 상당히 비슷합니다. 세라믹 파우더를 슬러리로 만들고 전극을 만들어 최종적으로 절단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다만 배터리에서 이런 방식을 사용한다고 하면 전기차에서 사용될 수 있는 배터리를 만드는 데는 상당히 큰 대면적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런 방식으로는 배터리 제조 단가를 충족할 수 없는 방식입니다. 다만 전고체 기술로는 초기에 사용해 볼 수 있는 제조 방식일 것입니다. 유사한 전고체 개발 기업인 일리카의 사례를 보면 여기에서도 반도체 제조 방식과 비슷한 자, 기존의 방식으로 전고체를 만드는 것이 아니고 증착 방식으로 전고체 배터리를 만들고 용량을 늘리기 위해서 배터리 셀을 쌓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전기차용 배터리에서도 스택 방식으로 쌓는 방식을 사용하지만 기본적으로 코팅 방식과 증착 방식은 생산성에서 상당히 큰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생산해서는 대면적의 전기차용 배터리는 만들기 어려운 방식입니다. 특히 낮아지는 단가를 충족시킬 수 없는 제조 방식입니다. 가령 전고체 제조 방식이 기존 슬러리 코팅 방식으로 만들 수 없다라고 하면 비슷한 제조 방식으로는 LCD 패널 제작 방식과 유사할 것으로 봅니다. LCD 제조 프로세스 발전 상황을 보면 점점 유리 크기가 커지는 방향으로 제조 기술이 발전하였습니다. 이렇게 되는 이유는 앞부분 극판 코팅폭을 2배로 늘리듯이 대면적으로 한 번에 생산해야지 제조 단가 하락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점점 생산의 면적이 커지게 되면 그것을 생산할 수 있는 공장 크기도 어마어마하게 커지게 됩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소형 전고체를 생산하는 기업과 대면적 전고체 배터리를 생산하는 기업은 점점 기업 크기가 차이가 나게 되고 LCD나 반도체 같은 산업으로 변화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제조기술 발전 사례를 보면 지금의 무라타 전고체 배터리 기술로는 안전한 전고체 시대를 열 수가 없으며 아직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향후 전고체 제조기술 발전을 예상해보는 것도 아주 중요한 관점일 것으로 봅니다. 결국 무라타의 초소형 전고체 배터리의 성공 여부는 초소형 배터리 시장 크기에 달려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급격히 부상하고 있는 무선 이어폰에 적용되는 초소형 배터리 시장이 연평균 25%씩 성장하고 있습니다. 2019년 1억 2천만 대, 2020년 2억 2천만 대, 올해는 4억 대 규모로 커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메이저 스마트폰 기업들은 신형 스마트폰을 출시하면서 동시에 신형 무선 이어폰도 같이 출시하는 상황입니다. 추가로 스마트워치 시장도 초소형 배터리 사용처입니다. 이런 웨어러블 기기에는 기기 자체에도 배터리가 들어가고 충전 케이스용 배터리도 추가로 들어가기 때문에 초소형 초경량화 기술이 요구되는 고부가가치 제품입니다. 전기차나 노트북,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소형 18650 배터리의 20분의 1 크기로 크기를 줄이면서 긴 재생기간의 기능이 제대로 작동할 수 있도록 에너지 밀도와 성능을 높여야 합니다. 또 신체에 밀착해 사용하는 만큼 배터리가 과열되거나 폭발하는 등의 문제가 없도록 안전성을 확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기술입니다. 이런 기능적 특성을 보면 전고체 배터리가 아주 적합하고, 이런 기술적 특성을 보면 전고체 배터리가 기존 배터리보다는 훨씬 안전하고 에너지 밀도를 높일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최근 스마트폰은 폴더블 기술이 들어간 스마트폰 출시가 점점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최근 삼성에서는 두 번 접는 Z 폴드를 계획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접는 것도 중요하지만 스마트폰 3개가 겹쳐져 있는 느낌으로 디스플레이를 구동하기 위해서는 3개의 배터리가 들어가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스마트폰의 무게도 무거워지고 기존 패드와의 차별성을 가지기 어려울 것으로 봅니다. 영화에 나오는 영상과 같이 두께도 얇으면서 폴더블이 자유자재로 되는 이런 형태가 향후 스마트폰의 최종 형태라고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이 가능해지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배터리가 들어가야 되고, 배터리도 같이 flexible하고 얇게 휘어져야지만 가능할 수 있는 기술일 것입니다. 일단은 전고체 기술은 전기차와 같은 대면적 기술보다는 Z폴드용으로 사용될 수 있는 자유자재로 휘어지는 전고체 배터리 기술이 웨어러블 기술에서는 가장 난이도가 높은 기술이 될 것으로 봅니다. 정리를 하면 무라타 전고체 배터리는 MLCC급의 초소형입니다. 전기차에 채택되기에는 용량이 너무 작고 대면적으로 만들기에는 아직 제조기술이 완성된 기술이 아닙니다. 다만 실제 양산이 되어 양호한 성능을 발휘한다고 하면 기존의 배터리 크기로 디자인이 어려웠던 웨어러블 기기에 새로운 디자인 아이디어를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추가로 좀 더 용량을 늘리게 되면 커져가는 폴더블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날도 기대해 보겠습니다.